여러분, 매번 나오는 이 물범 친구의 정체가 궁금하셨죠? 바로 가로림만에 사는 점박이 물범 친구랍니다. 가로림만은 세계 5대 갯벌 중 하나로 점박이 물범, 흰발농게 등 약 149종의 대형 저서동물들이 살고 있는 곳인데요. 전국 환경가치평가 1위를 차지한 곳으로 낙지, 바지락 등 수산물 생산성도 높아서 어업인들의 삶의 터전으로도 보전가치가 매우 크다고 합니다. 서산시는 이런 가로림만의 생태계와 점박이 물범을 보호하고 해양환경과 생태계를 국가적인 자원으로 조성하기 위해 해양정원 조성 사업을 추진 중에 있는데요. 현재 가로림만 해양정원 조성 사업의 예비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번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로 가로림 해양정원이 성공적으로 조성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하겠죠? 저도 여기서 물범 친구와 함께 응원할 테니까요. 다 함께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